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전동침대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라꾸라꾸 전동침대입니다. 전동 라꾸라꾸 침대로 접어서 보관 가능하고 작동법 간단한 제품입니다. 가성비는 아쉬울 수 있습니다. 사 위는 세진침대 전동침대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전동침대로 전동침대 입문용으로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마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삼 위는 슬로우베드 모션 매트리스입니다. 전동 매트리스로 안정감 있고 푹신하니 편한 제품으로 바닥과 가까워서 다칠 위험 적습니다. 이 위는 세진침대 벨리타 모션베드입니다. 완성도 높은 전동침대로 작동법 간단하고 디자인 고급스러우며 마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일 위는 세진침대 벨레타 모션베드입니다. 가장 리뷰 좋은 전동침대로 일반적으로 쓰기 좋고 디자인 깔끔하고 미니멀하며 작동법 간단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